올곧은 신념이라 뭔가 처절한 느낌까지 들어요. 현대차가 수소에 진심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 팩터의 나윤석입니다. 저는 어제 현대자동차가 개최한 수소 관련 이벤트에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수소 컨셉트카를 전시한다고 했는데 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행사가 너무 커요. 심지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현대차가 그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수소자동차의 진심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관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어, 저 둘째 딸이 태어난 해네요. 이때부터 현대자동차는 수소연료전지 자동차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미국에 뛰어갔었고 이렇게 노트를 적어가면서 공부를 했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한번 직접 만들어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고, 그리고 지금의 넥소에 이르기까지 현대자동차는 세계에서 최초로 수소차를 양산했고, 그리고 지금도 판매하고 있는 수소전기자동차의 리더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어디에서 연료전지를 완성품으로 사다가 얹어서 만든, 그렇게 해서 갑자기 만들어진 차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다는 마음이 이 역사관에서 전달되었습니다. 아, 이 꼼꼼하게 적은 노트들, 그리고 만들어낸 샘플들, 그리고 양산차에 이르기까지 정말 대단했어요. 자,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시작 부분을 함께 한번 보시죠.
모든 것은 무에서 시작하여 위대함이 됩니다.
성과를 얻기 위해 시작.
한 사람의 열정에서 현대자동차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열정은 오십칠 년 동안 우리를 이끌었고 백 퍼센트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용기를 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우리의 모험이 시작된 이래로 수천 번, 수만 번의 도전이 있었고 이를 통해 성장해갔습니다. 우리에게 변화는 장애물이 아닌 혁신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오늘날 십이만 임직원들의 집요한 노력을 바탕으로 우리의 도전은 위대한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백구십만여 대의 혁신적인 친환경차가 도로 위를 달리게 되었고 작년 한 해에만 사백이십만여 대의 자동차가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으며 삼십 년 전의 비전은 오늘날의 수소 트럭이 되어 천만 킬로미터를 탄소 배출 없이 달렸습니다.
험난한 여정이었지만 우리는 강한 의지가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실험, 수천만 시간의 노력을 동력 삼아 마침내 누적 생산 일억 대를 달성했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미래를 향하지만 출발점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여정과 도전, 그 중심에는 늘 여러분이 있습니다.
이거 시작부터 너무 거창한데요. 수소 컨셉카 하나 전시하는데 현대차 역사 전체를 끌고 왔어요. 야, 진짜로 수소차의 진심인 모양입니다. 어, 이거 진짜네요. 현대차는 최소한 수소를 현대차의 미래 먹거리로 보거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아니면 세계의 미래를 위한 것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와, 박수가 많은 거 보니까 오늘 수소에 한 맺힌 현대차 직원들 다 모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마케팅 경험실 한창훈 실장입니다. 수소 컨셉카 공개 행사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수소사회를 향한 현대자동차의 뜻깊은 순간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대
한 실장님은 뒤에 전시돼 있었던 현대차의 수소 역사, 이걸 다시 한번 요약해서 보여주십니다.
스스로 길을 내어온 지난 이십칠 년간 현대자동차가 흔들림 없이 도전할 수 있었던 것은 수소의 가치에 대한 올곧은 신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소는 기후문제 해결을 위한 깨끗한 에너지일 뿐만 아니라 우주에서 가장 풍부한 자원으로 접근성이 높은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기술이 있으면 누구나 쓸 수 있는 공평한 에너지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수소를 미래 세대를 위해 더욱더 중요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현대차는 제가 예상했던 것 중에 더 큰 그림을 수소에서 그리고 있네요. 미래 세대를 위한 수소. 그러니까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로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 일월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소개드린 현대자동차 그룹의 수소 value chain 사업 브랜드 에이치투를 통해서 수소의 생산, 저장, 운송, 활용 모든 단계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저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수소전기차가 세사, 세상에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새로운 수소전기차의 상품과 디자인 방향성을, 어, 여기 모신 컨셉카를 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차가 에이치투를 설립한 것은 현대가 자동차 회사라고만 생각했다면 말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 이거는 에너지 생태계를 만드는 일이거든요. 현대차는 기껏 해봐야 수소를 사용하는 단말기, 즉 모빌리티 솔루션 정도만 만드는 회사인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큰 그림을 진짜로 하려고 한다는 것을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수소 생태계를 계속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저희의 수소 여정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겉봐요. 생태계라고 하잖아요. 정말 큰 그림이에요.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음 순서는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국내 수소 전기차 개발의 생생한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토크 세션입니다.
토크쇼라. 야, 현대가 정말로 수소 그리고 수소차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등장하는 두 분을 보면 그게 더 확실해집니다. 진행을 맡은 이지연 연구원은 실제로 현대차에서 수소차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구십팔 년생이에요. 그러니까는 현대차의 수소와 나이가 똑같은 동갑내기입니다. 우리 작은 딸내미하고도 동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같이 대담으로 참석하시는 최서호 상무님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현대차가 수소차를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참여했던 분이니까 어떻게 보면 산 역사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두 분의 나이도 그렇고 수소차에 대한 업력도 그렇고 거의 한 generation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제가 마백의 후배 수소전기차 연구원들을 대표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데요. 선배님 말씀을 듣고 나니 내일처럼 좀 소명감도 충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generation 그리고 지금 꽃을 피우려고 하는 generation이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 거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젊은 연구원들이 미래를 위한 연구정신 하나로 수소전기차 연구가 시작됐고 그 역사를 이어가다 이천이십사 년 지금은 저처럼 젊은 구십팔 년생 연구생들이 새로운 내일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토크쇼 전체를 전달해 드리는 것보다 이 사진 두 장이 더 좋겠다 싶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개발팀의 사진 한 장, 그리고 바로 최근에 찍은 개발팀의 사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현대차는 세대를 이어가며 수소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심이란 뜻이고요. 또 한 번 나오네요. 올곧은 신념. 진심이군요. 자, 드디어 수소 컨셉카의 공개 시간입니다. 어, 여기 보면 이 픽셀 무늬가 독특하게 보이죠? 이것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또 역사가 한번 반복되는데 이거는 빠르게 지나갈게요. 여기에서 박수가 좀 적었던 것에 저는 의아했어요. 그런데 바로 이해했습니다. 아, 이 양반들은 이 차 자체보다 그동안 수소에 대해서 못한 이야기를 하는 거가 더 관심이었구나. 그러니까 앞에 프레젠테이션 하는 분 그리고 토크쇼 하는 분한테는 그렇게 피드백이 좋았는데 차 자체는 별로 관심이 없구나. 야, 이 양반들 진짜 환자네.
어떠신가요? 수소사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니시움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디자이너 김인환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수소로 달리는 미래를 꿈꿔올 수 있었던 것은 깨끗하면서 공평한 수소에너지에 잠재된 가능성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가능성을 넘어 오랜 노력 끝에 결실을 맺은 신념의 결정체 이니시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니시움 디자인을 세 가지 포인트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고객 중심의 디자인. 넥소에게는 정말 소중한 고객들이 있습니다. 불편할 줄 알면서도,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줄 알면서도, 어쩌면 손해가 날 줄 알면서도 수소차를 구입한 현대차에게는 소중한 동료이자 첫 고객인 개척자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개척자들이 넥소에게서 느꼈던 아쉬운 점, 혹은 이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서 디자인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재의 특성을 살리는 디자인 공법입니다. Art of Steel이라는 말은 이 차체의 표면을 이루고 있는 강철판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 이니시움을 처음 딱 봤을 때의 느낌이 표면이 단단하고 팽팽하고 야무지다는 느낌이에요. 뭐 일부러 곡선을 잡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원래 그대로의 텐션을 살린 느낌. 그런데 그것이 단순한 느낌만은 아니었던 것이 실제로 강철이 가지고 있는 물성대로 텐션을 살려서 디자인한 결과 이렇게 야무진 느낌을 완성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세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가 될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 또 하나 추가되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넥소가 사실은 부드러운 곡선 디자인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덜했다는 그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니시움, 즉 넥소 후속 모델은 좀 더 탄탄하고 힘이 있어 보이는 에스유브이의 형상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디자인, 이거는 이제 픽셀 이야기예요. 원래 현대차가 전기차에는 픽셀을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 이니시움의 픽셀은 뭔가 좀 달랐어요. 네 개의 픽셀이 모여있는 듯한 모양. 그건 뭘까 의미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뭐냐면은 바로 에이치 투, 그 수소 관련 전문회사인 에이치 투의 로고를 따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 라디에이터 그릴에 점 네 개를 박은 것은 현대차의 H를 모르스부호로 형상화하는, 이건 원래 아이오닉 파이브의 스티어링 휠에 처음으로 찍혔었죠. 그러니까 같은 전기차 계열이다. 그리고 현대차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특장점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일단 이름이 이니시움, 라틴어로 시작이라는 뜻이죠. 이 모델을 시작으로 현대차가 본격적으로 수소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뜻으로 생각됩니다. 이니시움의 제품력 강화는 세 가지 포인트에서 시작을 합니다. 넥소가 나이 들면서 아쉬웠던 그런 부분들에 특화되어서 집중한 겁니다. 그래서 주행 레인지, 그리고 퍼포먼스, 사실은 넥소가 충전소가 없거나 요즘 전기차에 비해서 힘이 약한 거, 그리고 공간, 요즘 차들에 비해서 넥소가 좀 작죠. 그래서 공간 활용성을 키우는 거. 그런 다음에 세상이 빠르게 발전한 만큼 기능이라든지 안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자, 먼저 항속거리와 성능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국내 기준으로 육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항속거리를 갖겠다. 이거는 현재 넥소가 육백구 킬로미터니까 여기에 비해서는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는 향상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동력 성능입니다. 어, 일단 출력이 백오십 킬로와트로 현재 넥소의 백십삼 킬로와트에 비해서 월등하게 향상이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전기차에 비해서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제 이백사 마력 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올라간다면 넥소가 전기차보다 가볍거든요. 그러니까는 마력대 중량 비해서는 이제는 아쉬울 게 없어요. 하지만 제로백이나 추월가속에서는 여전히 조금은 아쉽습니다. 이것은 연료전지 자체가 신형으로 개발되지를 못했다는 거, 그리고 배터리를 아무리 늘린다고 하더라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출력 향상도 공기 공급, 수소 공급 장치의 개선을 통한 간접 방식이었거든요. 그리고 공간 활용성과 공간 확대를 위하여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일단 등받이를 얇게 만들어서 실내 공간을 넓히는 거, 그리고 뒷좌석 등받이의 reclining 각도를 넓히는 거, 이래서 실내 공간 자체와 공간 활용성을 넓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은 뒤에 overhang이 길어졌어요. overhang이 길어졌다는 소리는 트렁크 적재함 공간 자체가 늘어난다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캠핑 가시는 분들, 차박하시려는 분들한테 넥소에서 조금 아쉬움을 느끼셨던 분들이 이제는 많이 좋아질 거다. 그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도어의 열림 각도가 늘어난 거, 그리고 열리는 면적이 늘어난 거, 이것이 사실은 뒷좌석 공간의 활용성을 넓히는, 이것도 이제 넥소 오너들한테서 이야기를 듣고 많이 반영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틸리티 차원에서 새로운 기능들이 들어가는데, 수소전기차의 루트 플래너, 이거 전기차 처음 나왔을 때 나왔던 충전소 루트 플래너하고 거의 똑같은 개념이죠. 지금 수소차는 충전소가 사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충전소 상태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필요합니다. 영업을 하더라도 앞에 줄 서 있는 차가 많으면은 그 충전소는 더 이상 공급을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정보를 제공을 한다. 이걸 가지고 루트를 짜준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브이투엘입니다.
사실 전기차 대비 넥소 오너들이 가장 아쉬웠던 것이 나도 전기차를 했는데 브이투엘이 됐으면 좋겠다, 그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넥소의 브이투엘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전기차들은 바깥에 이제 저속 고속 충전기 콘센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어댑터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수소차는 밖에서 전기 공급 안 하죠. 그래서 이 외장형 브이투엘 커넥터가 그냥 이백이십 볼트 소켓입니다. 편하겠죠? 자, 그리고 안전기술 관련입니다. 어, 넥소가 시장에 나와 있은 게 벌써 칠 년이니까 엔지니어링 차원으로 보면 십 년 이상 전의 기준입니다. 따라서 넥소는 요즘에 새롭게 강화된 안전기준, 그리고 훨씬 더 발전한 지능형 안전기술에서는 확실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차체 구조도 견고해져야 되고, 그리고 또 수소차들의 경우에는 수소 탱크에 대한 불안감들을 일반 소비자들이 갖잖아요. 실제는 안 그런데. 그래서 하여튼 일단 더 강건하게 만들고, 그리고 지능형 안전기술들도 확실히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신형 업데이트된 차량을 수소 오너들한테도 제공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품 특장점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이었습니다. 이것으로 행사는 끝이 났고요. 네, 올곧은 신념. 이 슬로건에서 뭔가 서슬이 퍼런, 정말 한이 맺혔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어, 수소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어 오고 있는지를 조금 알고 있는 저로서는, 아, 이게 정말 잘 되어야 될 텐데, 그러면서 동시에 회사 안에서 얼마나 지금 큰 승부수를 던졌는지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두근두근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산유국이 아닙니다. 그런데 에너지 자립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새로운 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수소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답답했으면 수소 단말기를 만드는 회사인 현대자동차가 수소의 인프라와 그리고 그것의 원천 기술인 수소 연료전지 셀과 스택까지 개발을 했을까? 정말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팠구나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동안 넥소를 오랫동안 타오셨던 그 pioneer들, 얼리 어댑터들, 그분들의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현대차하고 이 수소 관련해 가지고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거 만들면서 아, 이분들이 정말 애착도 있지만은 정말 이런 것에 대해서 정말 자부심을 느끼시는구나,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만약에 그런 분이 안 계셨으면 이 나이 먹은 모델인 넥소가 지금까지 살아 있겠습니까? 솔직히 돈도 하나도 안 되고 정말 판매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차인데.
판매 입장에서 골치 아픈 차라는 게 뒤집어 얘기하면 이거는 훨씬 더 큰 전략적인 움직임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수소 연료전지 차를 찬찬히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기술을 점점 쌓아가면서, 그리고 고객들이 원하는, 그리고 고객들이 타면서 실제로 느꼈던 아쉬움들을 해소해가면서 이렇게 새로운 모델을 내놓으려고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거 몇 대나 판다고 이렇게 큰 행사까지 만들어가면서 관계자들 나오셔서 토크쇼도 하고 발표까지 하시는지, 사실은 이런 거에서 현대차가 수소를 대하는 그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다른 관점이 있습니다. 원래 이 수소 연료전지 관련 어, 비즈니스는 원래 현대모비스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현대차가 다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거는 내가 책임질 테니 다 따라와라, 너한테 책임지우지 않겠다 라고 하는 상당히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러한 메시지가 이 시장에 대해서 고객들 그리고 유관사들이 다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곧은 신념, 그 한 맺힌 슬로건이 현실로 다가와서 우리나라가 수소로 산유국이 될 수 있는 그날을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팩터의 나윤석이었습니다. 쓰담쓰담.